저는.
여러분들도 들어본 적 있어요?
음. 아, 어, 숙박업소에 가서 들은 거 빼고는
전 옛날에 모텔에서? 어. 응, 응, 응.
벽 너머로 들리는 신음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는 남이 하는 소리를 처음 들어봐서 저도 모르게 침대 쪽으로 가서 벽에 귀를 대고 들었었어요.
처음에 귀를 듣- 대고 들었다 에 너무 이렇게 공감이 간다.
그 좋은 걸, 그 좋은 걸 왜 안 들어?
와, 너무 측간 신음이네요.
어, 지금 씨는 내가 남에게 피해를 준 적은 없나 이렇게 내, 내 새겨보게 돼.
<laughs> 그래. 이게 다 뭐야? 반면교사 아닙니까?
어, 어, 아니 약간 저는 소리가 없으면 싫거든요.
반면교사. <laughs> 어. 나도.
내가 이제 좀 소리를 내니까 갑자기 하다가 베란다 창문 있죠. 창문을 막 여는 거야.
음.
그래서 왜 이래? 그랬더니 자랑, 자랑하고 싶다는 거야.
하고 싶은 거. 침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기도 하지. 이렇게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삐걱삐걱.
쿵, 쿵, 쿵 뭐 이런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린다거나.
맞아, 맞아.
예.
생각한다는 거야.
글래머라고 이거는.
아, 이건 글래머야?
어. 게다가 막 봐봐.
그리고 이, 음, 잡지 못 잘 것 같아, 부담돼서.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 걔 진짜 예뻤어. 섹시함을 추가해주긴 합디다. 어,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음.
바야흐로 이제 몸매 관리를 할 시기가 온 거죠. 어, 네. 저
아, 그날이 왔어. <laughs> 시기가 도래했어.
심지어 올해는 십일월까지 반팔 입을 정도로 덥대요.
아, 진짜요?
어,
네, 그렇대.
음,
성생활을 즐겁게 하시려면, 그리고 중년이 건강하게 늙으려면 운동해라 얘기하잖아요.
음, 음, 음.
더불어 몸매도 따라오겠지, 운동을 하면.
당연하죠, 언니.
맞잖아요. 예. 우리가 이런 몸매를 봤을 때 멋있다 이렇게 보지만 여자랑 남자랑 보는 게 또 다 다르다 그래요.
그래요?
음, 여자가 보는 뭐 예쁜 여자, 그리고 남자가 보는 예쁜 여자가 또 다르고, 남자가 보는 여자는 또 다르다고 하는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봐요.
응, 응. 음, 그렇지, 그렇지. 응, 응. 아, 그런 거 있어.
어.
우리가 볼 때는, 우리 여자끼리는, 어, 살 좀 찐 몸매 같은데, 남자는 안 쪘다는 거지.
음. 어. 야, 야, 다.
어.
아, 통통한 게 좋아 이러잖아?
어.
그 지랄. 그래놓고 <laughs> 막상 조금 살찌잖아. 그게 통통이 아닌 거야.
근데 남자들은 어떤가?
통통? 여자 통통?
남자들은 어때요? 응.
음.
지금 여기 이제 그래서 준비한 게 지금 보시면 사진 보이시죠?
네. 네.
음.
이래요.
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얘기한 거라고.
네, 이래요.
그래.
지금 그러니까
그래.
현실적인.
지금 지금 남자들은 통통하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가슴 빡, 막 골반 빡, 막 있고 막 허리는 쏙 들어가고 막 이 아니라고.
음, 음. 이거는 진짜 운동을 정말 열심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생각한다는 거야.
글래머라고 이거는.
아, 이건 글래머야?
어. 게다가 막 봐봐.
그리고 이, 음.
뚜렷한 이목구비. 아니 살찌면 얼굴엔 안 찌냐고. 요런데 막 코에도 살쪄, 살찌면.
얼굴 제일 먼저 쪄. 제일 먼저 쪄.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두둥두둥해지잖아, 얼굴이.
그래, 발, 발꿈치도 살찐다 그랬어.
그래, 키도 크신데. <laughs> 그러는데 뭐.
어. 근데 이 사진 속에 있는 여성분들이 어떤 사람이 살찌면 이렇게 되냐면, 진짜 남자 헬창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여자가 정말 빡세게 운동을 하는 분들은 이런 데가 살이 쪄요. 근육, 그리고 이건 근육이 붙은 거야.
아, 아,
딱 봐도 엉덩이가 이렇게 되려면 근육이 붙어야 돼. 이거 살이 아니야.
음.
근데 나 가끔 이렇게 살이 쪘을 때 지금도 약간 제가 원래 몸무게보다 삼 킬로그램가 찌어 있는 상태로 <laughs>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거든요.
헬스장.
근데 이럴 때 언니들을 만나거나 친구들 만나잖아. 그러면은 어머 너 얼굴 살쪄서 보기 좋다 이래.
좋다 이러지요.
근데 그 말을 들으면 왜 화가 나냐면 그러면서 야 살 빼지 마 이러잖아요. 근데 여기만 통통해? 다 통통해졌어.
그래, 어.
근데 살 빼지 말래. 그러면 내 옷은 대신 뭐 사줄 거야?
그래서 나이 먹어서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음, 음, 맞아.
이게 그냥 무작정 굶어서 다이어트하면 얼굴만 보, 안 좋게 빠지고 하니까 역시 또 운동을 해야 되나.
음.
아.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그냥 남자는 다 근육이 있는 줄 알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냥 갑바 이런 데다가 놓고, 야, 힘 줘봐. 야, 팔에 힘 줘봐. 그러면 이게 아, 없잖아? 그거 뭐야, 너는 근육 왜 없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거랑 똑같은 거야.
음.
나, 모든 남자가 근육 있지 않잖아요. 근데 솔직히 근육 엄청 있는 사람 난 부담스러워서 싫더라. 웬 나도 관리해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리고 아니, 부담스러워, 나는.
아, 나 있었어. <laughs> 나 있었어.
진짜? 음,
오, 아, 근데 나 되게 어릴 때예요. 한 스무 살인가? 체대 다니는 애였는데, 와, 몸이 진짜, 와, 나 지금 생각나.
음.
<laughs> 너무 좋아하나? 근데 진짜,
아, 나 못, 잡지 못 잘 것 같아, 부담돼서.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 걘 진짜 예뻤어. 딱 벌어진 역삼각형에 아주 근육이 적당히 있었는데, 그게 섹시함을 추가해주긴 합디다.
음, 어,
어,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음, 그때 그, 그놈?
근데, 어, 근데 뭐 그게 다는 아니니까. 음.
음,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나이 들어서 그런지 그런 사람 별로.
네. 근데 우리가, 어, 뭐 이렇게까지 맞아요.
음. <laughs>
하지만, 하지만 건강을 위해서 어느 정도 운동은 필요하다. 저는 뭐 이렇게 결론을 짓고 싶네요.
필수지. 음,
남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물론 근육을 그렇게까지 만들진 않더라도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한 번쯤 어, 운동을 좀 해보시는 거 좋겠다.
음. 네, 네.
그죠? 네. 우리 중년들의 사연을 들어보는 빨간맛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 중년들이 공감하고 얘기 나눌 수 있는 사연 하나 가져왔죠? 사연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사십 대 돌싱녀입니다. 제가 요즘 옆집 때문에 고민이 있어서 사연을 보냅니다. 비어있던 옆집에 얼마 전에 새로 이사를 오고부터 제가 잠을 못 자고 있습니다. 제가 잠을 못 드는 이유가 다름 아닌 옆집에서 들리는 이상야릇한 소리 때문입니다. 벽 너머로 들리는 신음소리를 처음 들었을 때는 남이 하는 소리를 처음 들어봐서 저도 모르게 침대 쪽으로 가서 벽에 귀를 대고 들었었어요. 처음에는 저도 즐겼지만 옆집 사람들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옆집에서 들려오는 신음소리는 밤낮을 가리지 않았어요. 이제는 신음소리 때문에 미칠 것 같습니다. 옆집에 주의를 줄까 고민도 해봤지만 주의를 준다는 건 제가 소리를 들었다는 걸 알려주는 꼴이다 보니 민망하고 부끄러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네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 아, 이거 되게 애매하겠다. 이웃이 그렇다는 소리를 들으면 얼마나 좀 민망하실까 상상이 되긴 돼요. 저는.
여러분들은 들어본 적 있어요?
음. 아, 어, 숙박업소에 가서 들은 거 빼고는 딱히 없어요.
전 옛날에 모텔에서? 어. 응, 응, 응.
들리지?
숙박업소에 갔는데 옆방에서?
음,
들리지? 그럼.
어, 어,
복도 좀 이렇게 지날 때 들리고,
음, 음.
저도 뭐 복도 지나다가 많이 들어가지고.
예, 예, 예.
네. 아, 근데,
죽어나네, 막 이러면서.
어, 괴성을 지르는 분 한번.
<laughs> 어, 어. 그러면 이제 남자들 약간 의기소침해지지. 어떻게 해야 되나? 나도 저렇게 해야 되나?
음, 그쵸.
<laughs> 어, 경쟁심 생기고.
괜히 부담되고. 저는 이런 경험 있습니다. 옛날에 원룸 살 때, 원룸 잠깐 살 때.
어.
아, 귀를 대고 들었습니까?
아, 그래가지고, 아, 그럼요?
그 좋은 걸, 그 좋은 걸 왜 안 들어?
와, 너무, 어, 옆집 사는 여자분인데,
음.
아니, 뭐 어때? 다들 경험 있지 뭐.
어, 그분이 이제 낮에 돌아다니는 걸 맨날 보다, 보는데, 남자친구 올 때마다 막 그러니까.
아!
아.
음, 야동에 나오는 그녀.
아니, 근데 이게, 이게 혼자 있으면 괜찮은데, 뭐 내 배우자랑 있거나, 이럴 때는 너무 좀 민망할 수 있지.
어. 아, 그럼요.
어.
아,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이분은 이제 뭐가 문제냐면, 밤낮 없이 이러니까, 지금.
음.
네.
뭐 듣는 것도 한두 번이지.
어, 그럼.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아, 근데 이런 거는 저는 만약에 그러면 직접 얘기는 못할 것 같고 그냥 경비실에다가 은근히 옆집에 층간 층
음.
아,
소음이, 어, 어.
층간소음이라고 하나 이것도? 네, 소음이 좀 심한데 해주셨으면 좋겠다 얘기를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통해서 해야 되잖아요. 요즘엔 다 위에서 층간소음도 직접 얘기하지 마- 말래요 이제.
맞아. 말라 그러지.
예, 찾아가면 안 된다고.
음. 아, 근데 진짜 위험하지.
어, 근데 <laughs> 처음에 귀를 듣- 대고 들었다 너무 이렇게 공감이 간다.
층간소음이. 음.
측간 신음이네요.
어, 층간신음.
소, 그치.
측간신음.
아, 요게.
음.
근데 그런 건 어떨까? 이렇게 예쁜 바구니, 과일 바구니라든가 꽃바구니 이렇게 놓고 쪽지 같은 거.
음. 쪽지에서 뭐라고 써?
어. 아, 너무 사랑하시는 모습 부럽습니다.
가재를 사다 줘.
어, 부럽습니다.
<laughs>
하지만, 어, 어, 제가 이제 뭐 외울 지경이에요 라든가 뭐 아무튼 그런 약간 센스 있는 멘트로 뭐 그런 식으로 갖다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재를 물리고 해라. 어. 아, 나는 이게 해결책이 떠오르는 게 아니라 순간, 어, 내가 남에게 피해를 준 적은 없나?
음.
이렇게 대, <laughs> 생각해보게 돼.
그래. 이게 다 뭐야, 반면교사 아닙니까?
어, 어.
반면교사. <laughs> 어.
아니, 약간 저는 소리가 없으면 싫거든요?
나도.
어, 그래서 나는 차라리 소리가 큰 게 좋지, 소리 없이 조용히 가는 레간자 같은 거는 별로.
음, 음, 음. 낼 때 내야지.
응, 소리 없이 강한 건 싫어. <laughs> 시, 시끄러운 게 좋아.
물론 뭐, 물론 뭐 옆방에 누가 있다던가 이래서 뭐 입을 막고 약간의 스릴을 즐기는 경우는 또 다른데, 어, 문제는 그런 소리가 너무 매일인 거는 확실히 좀 피해를 주는 것 같긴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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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옛날에 아파트에 이제 남자친구가 살 때 놀러 갔는데 걔가 내가 이제 좀 소리를 내니까 갑자기 하다가 베란다 창문 있죠? 창문을 막 여는 거야.
음.
그래서 왜 이래? 그랬더니 자랑, 자랑하고 싶다는 거야.
하고 싶은 거야. 내가 이만큼, 아유.
<laughs> 왜 그러는데? 그랬더니 이렇게 옆집에, 그러니까 옆집이 이렇게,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V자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맨날 싸우는데 자기가 그것 때문에 너무 시끄러웠다는 거야.
음.
그래서 반대의 소리를 들려주고 싶다는 거야.
엿먹어라.
<laughs> 소리를 내려면 음, 이런 소리를 내라 이러면서 그래서 창문을 열고 하자는 거야.
<laughs> 예쁜 년 좋네, 예쁜 년. 어.
근데 그런 적은 한 번 있어서 아, 그분이 조금 심란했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드네.
내지는 뭐 그런 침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기도 하지. 뭐 이렇게 뭐
어, 그치 그치 그치.
아, 그치.
삐걱삐걱.
쿵, 쿵, 쿵 뭐 이런 소리가 규칙적으로 들린다거나.
맞아 맞아.
예. 근데 요게 뭐 우리가 이제 진짜로 그런 숙박업소에서 한두 번 듣는 거 혹은 뭐 이웃이 아닌 경우는 그러마 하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그럴 수 있는 건 난 스트레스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응. 응. 완전 그럴 것 같아. 완전.
어. 아까 그런 정말로 경비실에 소음이 있어요 이러면 이거라고 생각을 할까가 나는.
응. 경배 씨가 너무 태연하게 물어보면 아니 윗집도 아니고 옆방에서 무슨 소음이야 무슨 소음 뭐 뭔데 <laughs> 물어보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근데 이거 근데 두, 방금도 두 분도 얘기했지만 이거 하는 사람들 당연히 다른 사람이 듣는다고 인지하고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이분이 지금 걱정하는 그런 걱정, 아, 몰래 뭐 듣고 있었다가 걱정이라며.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게 그, 그들도 다 알고 있는데 뭐
음, 음,
어.
그냥 얘기하는 게.
사실 하다 보면 소리가 커지면 아 끝나고 나서 아씨 옆집에서 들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하잖아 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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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친구가
음. 음. 아, 저는 집이 커가지고.
아이
<laughs> 걱정을 해본 적이
아,
진짜.
없네.
난 잘 모르.
가 아니고 사실은 하, 이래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에이
그래서 지금 어 그래 언젠가 이 들릴 뭐 일이 있나.
격하게? 어. 어. 아이고 저 여자 죽네 죽어.
저는 어, 저는 여, 예전 여, 아주 옛날에 여자친구가 반지하에 살았어요.
음.
반지하에.
음.
근데 이제 아빠 아버님 택시 기사를 하셨는데 아버님 야간을 나가셨다고 오라는 거야. 어, 그래서 갔, 어, 갔지.
어, 스릴 있지 또. 어.
갔는데 막 이제 거기서 이제 둘이 막 좋았지.
음.
음.
근데 옆집에서 문을 막 두드리더라고.
어, 그래.
시끄러우니까. 쾅쾅쾅쾅 하길래 둘 다 아, 조용히 해야겠다. 그러고 있었단
어.
어, 근데 너무 너무 분노에 찬 쾅쾅거림이었으면은 이제 혼자 계신 분이었구나.
말이야.
아, 근데 약간의 힌트다.
아,
이게 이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이래주세요 모르니까 진짜 소리 날 때 가서 콱콱 하고 빨리 들어오는 거야.
음, 그래.
아,
그러면 너, 어, 이, 이, 그때선 좀 인지할 수 있겠지.
그치, 그치.
어, 저 그때 그랬어요.
어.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그러고 몇 번 가서도 근데 소리 내면서 했습니다.
음. 어, 그래. 그 좋을 때야 뭐, 어.
그치. 일단 그때는 정신이 나가 있어.
아, 그럼요.
어.
안 낼 수가 없네.
저 그 친구가 소리를 엄청 냈어요.
아, 근데 진짜 옛날 어른들 어떻게 했을까?
예. 예.
그 단칸방에서 육남매 나오고 막 이랬을 때 있잖아.
그래서 다 성대가 너무 상하셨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진짜 어떻게 했을까?
목에다가 그 알지? 소리를 내고 싶은데 못 내는 것도 성대가
음.
아, 안 좋구나.
되게 안 좋대.
음. 성대 언니 이가 나갔을 것 같아.
어.
깡 물어가지고.
내가 말했잖아. 참아, 한 번 참고 그랬었는데 정말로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물을
아,
음.
엄청 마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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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뭐 일차원적으로는 경비실에. 그런데도 못 알아들었다. 한번 문을 두드려보시던가 아니면 저는 정말 그렇게 약간 예쁘게 너무 사랑하시는 모습은 좋은데 너무 부럽지만 조금 뭐 공부를 하는데 방해가 된다든가 뭐 그런 말 정도의 쪽지면 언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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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때? 여기서 막 했어. 그러면 이제 끝났잖아요. 그러면 소리 제일 큰 야동을 틀어놓고 더 크게 트는 거야. 이, 이 정도야. 너네 다 들리지? 이 정도야.
어.
어 그래도 일본말만 일본
어? 아, 한국 걸로 틀어야지, 한국 걸로.
한국말로 써야지.
아마 근데 내 이분은 그렇게 못할 것 같아. 본인이 듣는 것도 들었을까 걱정하시니까 그런 제스처는 못하실 것 같고.
응. 그래요?
어.
나, 나는 야동 더 크게 틀어놓을 것 같아.
음. 만약 근데 그러면 또 다른 옆집한테도 민폐일 거 아니야.
아, 그치.
음.
혜인이 근데 슬프다. 누굴 데려와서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야동을 틀겠대. 아유.
아, 진짜.
아니 왜 그 야동이 그 야동이 <laughs> 아니 뭐 아니 뭐 진짜 아니 진짜 복수는 뭐 그럴 수 있다 뭐 뭐 그렇 그렇다는 <laughs> 이래저래 슬프네요 저는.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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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아무튼 오늘은 어, 저희가 해결책을 좀 드렸다.
어, 반성도 하고.
어. 네. 혜인 씨는 뭐 아니 뭐 그래 왜 그래 좋은 기회가 앞으로 얼마든지 있으면서. <laughs>
앞으로 좀 자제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계획도 짜보고.
음. 좋습니다. 예. 빨간 맛에서는 중년들의 희노애락이 담긴, 오늘은 되게 재밌는 사연이었죠.
네.
희가 담긴 사연, 예, 시시콜콜한 사연부터 또 아무에게도 털어놓을 수 없는 되게 은밀한 사연까지 받고 있습니다.
네.
비밀 보장, 익명 보장이니까 우리 중년들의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조댓구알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더 재밌고 알찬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